하나님 말씀 창세기 칠 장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수는 암수 둘씩을 내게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주의 모든 생물을 지면에 쓸어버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비밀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믿음 되어짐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제 우리 수요일날 우리 창세기 육 장을 통해서 구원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말씀을 나눴어요. 이번 주 우리 강단 메시지를 지금 나눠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 속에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속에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인도하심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성삼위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성령님을 알아가서 그 대제사장의 기도가 그리스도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는 것으로 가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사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 안에 있는 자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 안에 있는 자. 그래서 어제 우리가 방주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또 그 이야기를 조금 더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내일 새벽에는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결국 안에 있다는 걸 말씀을 나누고, 우리가 심야기도 때는 어, 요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마-, 말씀 칠, 칠, 창세기 칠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노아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노아에게 주신 은혜가 뭐라 그랬죠? 아버지의 한탄을 보는 거예요. 한탄하심. 그리고 여러분, 그 노아에게 주셨던 은혜가 뭐냐면 세대를 보는 눈이었어요. 세대. 그래서 여러분, 세대가 보여지는 자는 그 세대에 명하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죠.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시대와 세대가 보여주셔야, 보여지셔야 돼요.
정말 우리가 마음으로 이게 마지막 때임을 보여줘요. 마지막 때임을 알고 깨달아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여러분 죄가 발견돼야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지 그리스도 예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대 보는 눈이 열려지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이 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정결한 짐승은 몇, 몇 쌍씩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데려오라 그랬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정결한 짐승은 왜 일곱, 일곱 쌍이나 들고 가지고 갈까요? 왜 정결한, 왜 부정한 것은 왜 두 쌍이고 정결한 짐승은 왜 일곱씩 가져갈까요? 그리고 여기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건 뭐냐면 일곱이라는 숫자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 일곱은 완전수예요. 근데 여러분 그럼 정결한 짐승은 왜 일곱, 정결하기 때문에 어, 일곱 쌍씩 가지고 들어가는 걸까요? 그럼 부정하기 때문에 두 쌍밖에 안 가져가는 걸까요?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정결한 짐승은 누굴 예표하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팔 장 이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팔 장 이십 절. 팔 장 이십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쳐여 번제 제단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의 계획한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했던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사람의 마음의 계획이, 사람의 마음의 계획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니라. 태어날 때부터 죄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무엇으로만 해결할 수 있죠? 번제물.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만 해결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만. 그럼 여러분 정결한 짐승을 일곱 쌍씩 그 방주로 드렸, 드렸다는 건 뭐죠? 뭐 하기 위해서? 제사하기 위해서요. 부정한 짐승을 살려내기 위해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결한 짐승이 죽음으로 부정한 짐승이 살아나는 거예요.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방주 안에는 철저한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이 감춰지고 숨겨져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면 불가능한 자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부정한 짐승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부정한 짐승이 노아 방주 안에 들어가면 살아요. 왜냐하면 그 부정한 짐승이 노아 방주 안에 들어가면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우리가 정결한 자로 새 창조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 안에 들어가면 살아요. 누구든지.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면 누구든지 살아요. 우리가 부정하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결케 되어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 심판 속에서 남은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렘넌트란 뜻은 남은 자라는 뜻이에요. 남은 자. 그럼 여러분 그 첫 번째 남은 자가 누구죠? 노아예요. 노아. 그리고 노아 가족들이에요. 하나님이 남겨두신 거예요. 남은 자란 말은 남겨두신 거예요. 사망의 심판에서 남겨두신 거예요. 재앙에서 남겨두신 자예요. 죽음에서 남겨두신 자예요. 누구를? 하나님이 택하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남겨두셨어요. 여러분 노아의 가족들도 부정한 자들을 깨달으셔야 돼요. 방주에 들어감으로 정결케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감으로 정결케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다 부정한 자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정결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로 정결케 만들어내시고 새 창조하시고 남은 자를 마지막 시대에 주님이 곧 오실 이 시대에 심판받고 있는 이 시대에 심판받을 이 시대에 남은 자로 불러내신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의 완전한 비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우리를 근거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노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불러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불러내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여, 여기는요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어요. 창세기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전부 다 그리스도 얘기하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가 방주에 대해서 나눴지만 그 방주가 전부 다 누구 얘기하는 거죠? 그리스도와 성령과 아버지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노아도 누구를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방주도 누구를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신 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계속 우리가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계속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칠이라는 숫자도 완전 숫자예요. 그럼 누굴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우리 계속 이 마지막 심판의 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은혜가 뭐죠? 들려주면 은혜인 거예요. 노아가 들려줬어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예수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칠 일이면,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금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칠 일이면 칠 일, 칠 일, 칠 일이라는 숫자를 하나님께서 또 확인시켜 주세요. 근데 여러분 칠 장 십 절을 한번 보세요. 칠 장 십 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경고하시고 성취하신다고요. 계속 계속 노아, 노아에게 방주가 임할 걸 얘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칠 일 전에 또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칠 일 후에 홍수가 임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경고를 경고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우리 마음에 있는 어둠들이 걷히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주셔야 돼요. 지금은 마지막 때예요. 노아 시대와 동일한 시대예요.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있어야 되죠? 깨어 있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 계속 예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속 그리스도를 계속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계속 뭐 해야 되죠? 계속 그리스도를 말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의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다 준행하였다는 말은 뭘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방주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노아가 지금 누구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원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 끊임없이 누구 이야기하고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스피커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 그리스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남겨진 모든 시간은 그리스도를 계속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계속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때 정말 뭘 먼저 얘기해야 되죠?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를 이야기하려면 먼저 뭘 이야기해야 되냐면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왜 예수를 얘기해야 돼요? 심판이 오니까. 왜 예수를 이야기해야 돼요? 지금 죄 가운데 빠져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메시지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마지막 때까지 죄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심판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성도들에게 목사는 경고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목사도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순간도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오늘 저녁에 오시고 우리가 새벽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지금 오셔도 그게 너무 이상하지 않은 시대, 마지막 시대예요. 그럼 여러분 예수를 말한다는 건 예수를 말하기 위해서 뭘 얘기해야 돼요? 죄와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죄와 심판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야 돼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계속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노아가 방주를 일 때 너는 왜 자꾸 방, 어리석은 일을 하냐고 주위에서 계속 이야기했어요. 너 왜 방주를 산에서 짓느냐고 사람들이 듣기 싫은 얘기를 계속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심판이 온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가 칠 일밖에 남지 않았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어땠을까요? 노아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여러분 지금 칠 일이라는 시간밖에 남지 않았어요. 우리들에게도. 칠 일 후면 여러분 문이 닫혀요. 노아 방주의 문이 닫혀요. 칠 일 후면 여러분 홍수가 임해요. 칠 일 후면 여러분 예수님 재림해서 오세요. 칠은 완전 숫자, 그 완전 숫자는 말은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죄를 선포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심판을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계속 강단에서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마음이 안 좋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안 좋거든요. 여러분, 설교할 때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면 저거든요. 저. 저도요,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메시지 했으면 좋겠어요. 기뻐하는 메시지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그리스도 예수의 다른 기쁨이 없는 거잖아요. 예수의 다른 기쁨이 없는 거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만나셔야 돼요. 정말로 시대 보는 눈이 열려주셔야 돼요. 여기엔 타협할 게 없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지금 더 마지막 시대에 더 강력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누려지길 바랍니다. 아멘. 팔 절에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해 방주에 들어갔고, 아멘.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그 다음에 우리 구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둘씩 노아에게 나와서 방주로 들어갔고, 방주로 들어가는 방법이 뭐예요? 노아에게 나와서요. 노아에게 나와서. 여러분, 노아가 그 짐승들을 잡으러 다니지 않았어요. 짐승들이 노아에게 나왔어요. 노아를 통해서 방주로 들어갔어요. 여러분, 택한 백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해요. 그리고 누구를 향해 가죠? 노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가요. 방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만 문이에요. 그리스도 예수로만 방주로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 노아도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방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방주의 가장 귀한 비밀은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또 교회를 예표하는 거예요. 교회는 이 건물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리스도 예수의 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 앞에 나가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순종함의 비밀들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정결한 짐승이 너무 많아서 몇천, 몇만 쌍이 됐겠죠. 부정한 짐승도 몇만, 몇, 몇, 몇만 쌍이 됐겠죠. 그런데 여러분, 들려지는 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들려지는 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순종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아멘. 십 절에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이 샘, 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다. 곧 그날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방주로 들어간 자는 다 살아요.
홍수가 문제되지 않아요. 아멘. 여러분, 노아 때문에 가족도 사는 거예요. 노아가 가족에 뭘 전달했어요? 언약, 약속, 방주의 비밀. 한 가정에 한 사람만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어도 그 가정은 살아나게 돼 있어요. 그 마음 가지고 애통함 가지고 기도해도 그 가정은 살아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 정말 많은 사람이 몇 사람만, 아니 한 사람만 깨어서 이 비밀을 봐도 교회는 살아나요. 그 은혜가 우리 주은혜교회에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멘. 십사 절 그들과 모든 들짐승과 그 종류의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가. 항상 반복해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가고. 그런데 여러분, 온 세상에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전부 다. 누구는 물 때문에 멸망당하지만 누구는 물 때문에 구원받아요. 물의 심판이 있을 때 방주는 떠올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주, 주 앞에 부름받은 자는 방주 안에서 전부 다 구원을 받아요. 그 다음에 십육 절 한번 보세요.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들어간 것들은 모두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들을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누가 문을 닫았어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면 하나님께서 문 닫으세요. 구원은 누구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아멘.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이제 이게 요한복음 육 장의 메시지가 똑같이 되는 거죠. 그죠? 예수님 물 위를 걸어오셨어요. 아멘. 물은 사망이에요. 맞죠? 물은 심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물 위를 걸어오셨다는 것은 지금 방주가 물 위에 떠 있는 상태가 똑같은 거예요. 방주는 사망을 디디고 일어나는 거예요. 방주는, 방, 방주, 방주는 여러분 죽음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심판을 이겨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방주 안에 있는 자는 전부 다 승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자들은 사망을 밟고서 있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말미암아 사망을 밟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승리한 자로 불러내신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특권이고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물이 더 많아져 땅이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넘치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다, 다 잠겼더니, 여러분 천하의 어떤 것도 다 심판받아요. 가장 높은 것도 심판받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멘. 뭐가 자랑이에요? 내가 가장 높은 산이다가 자랑이 아니라 내가 방주 안에 있다가 자랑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만 자랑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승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직도 그 산 위를 올라가는 자들이 있다고요. 아무리 높은 산을 올라갈지라도 그 산도 잠긴다는 걸 몰라요. 저와 여러분들 어떤 열심과 노력으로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세상이 으뜸이 돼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 세상적 가치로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방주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이십일 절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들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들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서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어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전부 죽었어요. 이게 심판이에요. 이게 죄의 결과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한탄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의 한탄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우리가 소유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이 사건은 옛날 이야기 아니에요. 동화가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두려움으로 말씀을 보셔야 돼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여러분, 방주는 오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오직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아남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만 생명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에 다른 게 없어요. 오직이 오직 예수예요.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은혜로 이 비밀을 누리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방주 안에, 방주 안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렘넌트예요, 이게. 아멘. 죽음에서 생명으로 남겨진 자들이에요. 어떻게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깨어 있어야 될 분명한 이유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 다 찾았으면 아멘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장가가는 게 나쁜 일이에요? 시집가는 게 나쁜 일이에요? 먹고 마시는 게 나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먹고 마셔요. 우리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요. 근데 여러분, 뭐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는 거예요. 예수 없는 게 죄인 거예요. 아멘? 이 말은 뭐냐면 예수 없이 나를 사는 거예요. 나, 나. 모든 스케줄을 나에게 맞춰 사는 거예요. 모든 스케줄을 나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 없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목적이에요, 이게. 마지막 시대에 사, 사는 사람들의 목적이 뭐냐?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예수 없어요. 하나님 나라가 없어요. 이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깨닫는 자가 은혜에 있는 거예요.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자 보세요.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림을 아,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하고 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똑같이 일하고 있어요. 둘 다 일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멘. 둘 다 밭을 매고 있어요. 둘 다 맷돌질을 하고 있어요. 근데 목적이 틀려요. 한 사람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취직하기 위해서 맷돌질하고, 그리고 여러분 밭에 밭을 매지만, 한 사람은 여러분 그 밭을 매고 맷돌질하는 것도 목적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틀려요. 그래서 한 사람은 하나님이 데려가세요. 근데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해요. 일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목적을 놓치는 거예요, 목적을. 아멘. 그래서 사십이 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가 주가 임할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깨어있으라. 너희가 아는 바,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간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그래서 매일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매일매일 강단은 죄를 대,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매일 선포해야 돼요. 왜? 깨어 있으라고. 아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십오 절에 보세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 안에서 그 집 사람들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마지막 때에 주의 말씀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 양식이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예요. 예수를 계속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충성된 종이에요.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핍박을 받아도 지금 마지막 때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자녀들에게 그게 죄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깨어있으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주의 말씀을 전할 자가 필요한 거예요. 아멘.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 그 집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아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사십팔 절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주인이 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악한 종도. 그런데 어떻게 온다고요? 더디 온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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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디 온다. 그래서 더디 오리라 생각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을 더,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 마시게 되면, 이게 가짜 목사예요. 가짜 목사.
생각하지 않은 날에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 그 종의 주인이 이르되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끝까지 회개하지 못해 이를 갈리라는 말은, 여러분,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어요. 칠 일 후면 문이 닫히는 거예요. 깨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둘이 있는데 그들이 부모와 자녀라면 어떡하실 거예요? 부모와 자녀 중에 하나는 들림을 받고 하나는 남는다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게 부부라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게 우리 교회 지체라면 어떡하실 거예요? 마지막 때라는 걸 인식하셔야 돼요. 그래서 회개해야 돼요. 지금 제가 회개하는 건 뭐냐면, 많은 목사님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고 가슴을 찢어 기도하는데 아직도 저는 가슴을 찢지 못하는 제 모습 때문에 너무 무서워요. 열방의 젊은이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순교당하면 또 순교당해서 그 열방을 향해 가는데 제 가슴이 아직도 미지근해서 저는 제가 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저는 날마다 기도해요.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아버지 마음을 달라고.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 주은혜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마지막 시대에 저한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마음을 담아주시고 노아에게 주셨던 그 한탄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한탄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셔서 예레미야 고백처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말하지 않으면 우리 심령 골수에 사무쳐 견딜 수 없는 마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만 말하고 예수만 증거하고 예수만 노래하고 예수만 찬양하는 오직의 삶으로 이끌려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 특별히 연약한 자의 강팍한 마음을 깨뜨려 주옵소서. 주님의 눈물 내게 담아주시고 우리 주님께 주님의 눈물 담아주셔서 회개하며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 교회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깨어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